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주의 가장 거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주제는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빅뱅은 무엇인가? 그리고 빅뱅은 왜 벌어졌나? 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별빛, 은하수, 그리고 끝없는 어둠은 어디서 왔을까요? 과학자들은 138억 년 전 한 번의 대폭발이 모든 걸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빅뱅은 과연 무엇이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 신비로운 이야기를 풀며 우주의 탄생 속으로 뛰어들어 봅시다. 자, 준비되셨나요? 시간 속으로 거슬러 올라갈 준비 완료입니다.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이 질문은 인류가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품어온 궁금증의 정점입니다. 현대 우주론은 약 138억 년 전 빅뱅이라는 사건에서 시작됐다고 설명합니다. 빅뱅은 단순한 폭발이 아니라 시공간, 물질, 에너지가 한 점에서 급격히 팽창하며 생겨난 과정입니다. 그리고 빅뱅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답은 과학이 아직 완전히 풀지 못한 수수께끼입니다. 지금부터 우주의 기원, 빅뱅의 본질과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 원인에 대한 여러 가설을 탐구하며 흥미로운 사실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우주가 시작되기 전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빅뱅 이전은 현재 물리학으로 정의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과학자들은 시간과 공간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가정하며 이를 특이점이라고 부릅니다. 특이점은 무한한 밀도와 온도를 가진 상태로 모든 질량과 에너지가 크기 제로에 가까운 한 점에 압축돼 있었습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이 이 지점에서 충돌하기 때문에 특이점의 정확한 성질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137.98억 년 전 이 특이점이 갑작스레 팽창하며 우주가 태어났습니다. 이 나이는 우주 팽창 속도와 가장 오래된 별의 나이를 계산해 나온 값으로 과학적 정밀성을 보여줍니다. 빅뱅은 무엇일까요? 빅뱅을 폭발로 오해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공간 자체가 늘어난 사건입니다. 예를 들어 풍선 표면에 점을 찍고 부풀리면 점들이 서로 멀어지듯 빅뱅은 우주 전체가 동시에 확장된 과정입니다. 빅뱅 직후 우주는 극도로 뜨거웠습니다. 온도는 약 10의 32제곱 켈빈에 달했고 밀도가 너무 높아 빛조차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 시기를 플랑크 시대라고 하며 빅뱅 후 10의 마이너스 43제곱 초까지의 극히 짧은 순간을 뜻합니다. 이때 중력, 전자기력, 강한 상호작용, 약한 상호작용이 하나의 통합된 힘이었다고 봅니다. 이 통합력은 우주의 기본 법칙이 아직 분리되지 않은 상태였음을 시사합니다. 빅뱅 후 10의 마이너스 36제곱 초가 지나며 우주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급격한 팽창을 겪습니다. 앨런 구스와 안드레 린데가 제안한 인플레이션 이론은 우주가 10의 마이너스 36제곱초에서 10의 마이너스 32제곱초 사이에 10의 26제곱배 이상 커졌다고 설명합니다. 이 팽창은 빛의 속도보다 빨랐지만 특수상대성 이론을 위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질이 이동한 게 아니라 공간 자체가 늘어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우주의 평평함과 균일함을 설명하며 양자 요동이 씨앗이 되어 은하와 별이 생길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는 손톱 크기에서 태양계보다 큰 크기로 확장됐다고 추정됩니다. 인플레이션이 끝난 후 우주는 쿼크 글루온 플라스마 상태로 접어듭니다. 빅뱅 후 10의 마이너스 12제곱초에서 10의 마이너스 6제곱초 사이로 온도는 약 10의 15제곱 켈빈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때 쿼크와 글루온이 자유롭게 떠다녔고 힉스장이 형성되며 입자의 질량을 부여했습니다. 힉스 보손은 2012년 CERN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에서 발견되며 이 과정을 뒷받침했죠. 쿼크가 결합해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들며 하드론 시대가 시작됐고 우주는 점차 냉각되며 입자들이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빅뱅 후 1초가 지나면 렙톤 시대가 열립니다. 온도가 10의 10제곱 켈빈으로 낮아지며 전자와 뉴트리노가 주를 이뤘습니다. 이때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하며 헬륨과 수소의 원자핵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를 핵합성이라고 하며 빅뱅 후 3분에서 20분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계산에 따르면 이때 우주의 75%가 수소, 25%가 헬륨으로 만들어졌고 이는 현재 별과 은하의 조성과 일치합니다. 이 시기 우주는 여전히 빛의 물질에 갇혀 투명하지 않았습니다. 빅뱅 후 38만 년, 우주는 재결합 시대에 도달합니다. 온도가 3000 켈빈으로 떨어지며 전자가 양성자와 결합해 중성 원자를 형성했습니다. 이로써 빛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빛은 우주 배경 복사로 남아 현재 2.725 켈빈의 미약한 전자파로 관측됩니다. 1965년 펜지어스와 윌슨이 이를 발견하며 빅뱅 이론의 강력한 증거를 제공했죠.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가 뜨거운 상태에서 시작됐음을 보여주며 빅뱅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재결합 이후 우주는 암흑시대로 들어갑니다. 별이 생기기 전이라 빛이 거의 없는 시기로 수소와 헬륨 구름만 떠다녔습니다. 이 시기는 수백만 년간 이어졌고 양자 요동에서 비롯된 밀도 차이가 중력 붕괴를 일으켰습니다. 빅뱅 후 약 1억 년이 지나며 첫 별, 제3세대 별이 태어났습니다. 이 별들은 수소와 헬륨만으로 이뤄졌고 태양 질량의 수백 배에 달했습니다. 빠르게 핵융합을 거쳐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며 무거운 원소를 우주에 뿌렸습니다. 이 원소들은 다음 세대 별과 행성의 재료가 됐습니다. 빅뱅 이후 은하와 태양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빅뱅 후 10억 년쯤 지나며 은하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은하, 은하수는 약 130억 년 전에 생겼고 태양은 46억 년 전에 태어났습니다. 태양계는 초신성 잔해와 가스구름이 뭉쳐져 만들어졌으며 지구는 태양계 형성 후 약 1억 년 만에 나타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는 점점 복잡해졌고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지구의 물과 공기는 모두 빅뱅과 초신성의 유산입니다. 빅뱅은 왜 벌어졌을까요? 이 질문은 과학의 가장 깊은 수수께끼입니다. 한 가지 가설은 양자요동입니다. 특이점에서 양자역학적 불확실성이 에너지 변화를 일으켜 팽창을 유발했다고 봅니다. 이는 진공에서 입자가 순간적으로 생겼다 사라지는 현상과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양자요동은 에너지가 0인 상태에서도 불균형을 만들며 특이점을 불안정하게 했을 수 있습니다. 이 가설은 빅뱅이 우연히 일어난 사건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이론은 다중우주 가설입니다. 우리 우주 외에 다른 우주가 존재하며 빅뱅은 그중 하나의 시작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경우 빅뱅은 더 큰 우주 구조 안에서 일어난 사건일 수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는 다중우주가 막 형태로 충돌하며 빅뱅을 일으켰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 충돌은 우주 배경 복사의 미세한 패턴으로 흔적을 남겼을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인플레이션 필드도 빅뱅의 원인으로 주목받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일으킨 스칼라 장이 특이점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팽창을 촉발했다고 봅니다. 이 필드는 우주가 급격히 늘어나게 한 에너지원으로 빅뱅의 동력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필드의 기원은 미스터리며 빅뱅 이전 상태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일부는 빅뱅이 무에서 비롯됐다고 보지만 이는 철학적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시간과 공간이 없다면 무란 무엇일까요? 양자 터널링 이론도 흥미롭습니다. 특이점이 다른 상태에서 현재 우주로 전이되며 빅뱅이 시작됐다고 봅니다. 이는 양자역학에서 입자가 장벽을 뚫고 이동하는 현상과 비슷합니다. 만약 우주가 더 높은 에너지 상태에서 낮은 상태로 터널링했다면 빅뱅은 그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가설은 빅뱅 이전의 상태를 상상하게 하며 우주의 기원을 새롭게 바라보게 합니다. 빅뱅 이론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첫째, 우주의 팽창입니다. 1929년 에드윈 허블은 은하가 멀어질수록 적색 편이가 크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는 우주가 팽창 중임을 뜻하며 시간을 거꾸로 돌리면 한 점에서 시작했다는 결론입니다. 허블 상수는 팽창 속도를 계산하며 빅뱅의 나이를 추정합니다. 둘째, 우주배경 복사는 빅뱅의 뜨거운 초기 상태를 보여줍니다. 셋째, 수소 75%와 헬륨 25%의 비율은 핵합성 예측과 일치합니다. 빅뱅 이후 우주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현재 우주는 계속 팽창 중이며 1998년 초신성 관측으로 팽창이 가속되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암흑에너지가 일으킨다고 보며 우주의 68%를 차지합니다. 암흑물질 27%는 은하 형성을 돕고 일반 물질 5%는 별과 행성을 만듭니다. 우주의 미래는 암흑에너지에 달렸습니다. 팽창이 가속되면 빅 프리즈로 모든 별이 식고 느려지면 빅 크런치로 붕괴할 수 있습니다. 빅뱅의 순간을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빅뱅 직후 에너지가 물질로 변환되며 입자가 생겼습니다. 아인슈타인의 E는 mc 제곱에 따라 빛이 쿼크와 전자로 바뀌었습니다. 이 입자들은 우주의 기본 블록으로 우리 몸을 이루는 원자도 빅뱅에서 왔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뼈에 있는 칼슘은 130억 년 전 초신성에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죠. 빅뱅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뿌리입니다. 빅뱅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상상은 끝이 없습니다. 우주가 스스로 창조된 걸까요? 아니면 더 큰 힘이 작용했을까요? 일부 과학자는 빅뱅이 시간의 시작이라며 원인을 묻는 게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다중우주나 양자 터널링 같은 이론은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빅뱅은 우연일 수도 필연일 수도 있습니다. 우주의 기원은 우리와도 연결됩니다. 빅뱅이 없었다면 별도 행성도 우리도 없었겠죠. 지구의 물과 공기는 우주의 오랜 여정에서 왔습니다. 과학자들은 빅뱅 전 무가 아니라 시공간이 없는 다른 상태였을 거라 추측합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양자 중력 이론이 필요하지만 아직 미완성입니다. 빅뱅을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138억 년 전 한 점에서 빛과 물질이 쏟아지며 우주가 펼쳐지는 장면은 숨이 막힙니다. 그 작은 씨앗이 은하수와 태양계를 만들고 결국 여러분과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했습니다. 빅뱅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빅뱅은 무엇인가? 그리고 빅뱅은 왜 벌어졌나? 를 탐험해봤습니다. 빅뱅의 신비부터 우주의 진화까지 이 놀라운 이야기가 재미와 경이를 안겨줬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신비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